RIDE REVIEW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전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차량들을 소개하며 최첨단 기술부터 진정한 존재감과 실용성을 갖춘 모델들까지 폭넓게 다룹니다. 오늘은 많은 이들이 기다려온 2025 기아 PV7 밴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차량은 기아가 전기 모빌리티 리더로서의 입지를 넘어 가족용과 상업용 모두를 아우르는 미래형 대형 밴의 비전을 보여주는 대담한 도전입니다. 첫눈에 봐도 PV7은 확실히 다릅니다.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은 깔끔한 라인과 강인한 비율이 조화를 이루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픽셀에서 영감을 받은 조명 시그니처와 높은 roofline, 존재감 있는 전면부는 이 밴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기아의 디자인 철학 상반된 것의 조화, Opposite United, 가 그대로 드러나며 부드러운 유선형과 강인한 유틸리티 요소가 어우러져 도시 물류에도 모험 가득한 가족 여행에도 딱 맞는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PV7 위 진짜 강점이 드러납니다. 넓고 모듈식으로 구성된 실내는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가득 담고 있으며 기아의 새로운 PBV, Platform Beyond Vehicle 비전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용 전기차 플랫폼인 eGMP 기반으로 완전히 평평한 바닥 구조를 채택해 좌석 배치, 화물 공간, 모듈식 변형 등 다양한 방식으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카셰어링, 대가족, 혹은 상업용 fleet 차량이 필요한 기업까지 누구든지 이 밴을 자신에게 맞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2025 PV7은 단순한 차량이 아닌 이동식 오피스, 생활 공간, 혹은 여행 라운지로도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플랫폼입니다. Powertrain은 기아의 최신 전기 구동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아직 공식 성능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업계 예상으로는 구성에 따라 최대 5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초고속 충전, VEL, 차량 외부로의 전력 공급, 기능, 스마트 배터리 관리 시스템까지 현실적인 사용 환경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전륜구동과 사륜구동 모델 모두 제공될 예정이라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PV7은 첨단 기술이 집약된 스마트 밴입니다. Dual wide screen display, 5G 연결, OTA 무선 업데이트, AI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 스마트폰 연동까지 모두 기본 제공됩니다. 기아는 PV7을 자사의 스마트 모빌리티 생태계의 핵심으로 보고 있으며 이 차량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하나의 연결된 시스템입니다. Fleet 관리, 구독 서비스, 하드웨어 업그레이드 모듈까지 미래를 위한 전환점이 될 만한 요소들로 가득합니다. 셔틀, 화물밴, 이동 오피스, 혹은 패밀리카로 사용하든 2025 기아 PV7은 목적지만이 아니라 어떻게 가는지를 생각하게 만드는 차량입니다. 깔끔하고 똑똑하며 연결되어 있고 무엇보다 변화하는 세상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오늘 RIDE REVIEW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모빌리티의 세계를 깊이 있게 소개할 예정이니 꼭 구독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언제나 호기심을 잃지 마시고 똑똑하게 운전하세요.